Subscribe me.
내 물건, 이건 내 거. 연필, 지우개, 크레용, 동화책, 반듯반듯 글씨 쓰는 연필, 쑥싹쑥싹 지우개, 알록달록 크레용, 재미있는 동화책, 연필, 지우개, 크레용, 동화책, 장난감, 인형, 거울, 우산, 와르르 장난감, 귀여운 인형, 내 얼굴 비추는 거울, 비 올 때는 우산, 장난감, 인형, 거울, 우산. 내 방에는 뭐가 있을까? 내 방에 있는 물건들. 전등, 침대, 이불, 베개. 전등 켜면 아담한 침대, 포근한 이불, 푹신푹신 베개, 전등, 침대, 이불, 베개, 책상, 의자, 액자, 곰인형, 공부하는 책상 의자, 멋진 내 사진 액자, 사랑스런 곰인형, 책상, 의자, 액자, 곰인형. 한 번 더! 내 물건, 이건 내 거. 연필, 지우개, 크레용, 동화책, 반듯반듯 글씨 쓰는 연필, 쑥싹쑥싹 지우개, 알록달록 크레용, 재미있는 동화책, 연필, 지우개, 크레용, 동화책, 장난감, 인형, 거울, 우산, 와르르 장난감, 귀여운 인형, 내 얼굴 비추는 거울, 비 올 때는 우산, 장난감, 인형, 거울, 우산. 내 방에는 뭐가 있을까? 내 방에 있는 물건들! 전등, 침대, 이불, 베개. 전등 켜면 아담한 침대, 포근한 이불, 푹신푹신 베개, 전등, 침대, 이불, 베개, 책상, 의자, 액자, 곰인형, 공부하는 책상 의자, 멋진 내 사진 액자, 사랑스런 곰인형, 책상, 의자, 액자, 곰인형.